야, 뭐야? 프랑키! <laughs> 프랑키인데요? 인간 프랑키? 하, 우선 제 소개를 하죠. 내 이름은 루프 프랑키입니다. 저와 승부하지 않으면 인정할 수 없습니다. 전 스쿼트나 하겠습니다. 이, 얼, 산, 스, 이, 얼, 산, 스. <laughs> 저 끔찍하다. 언제 다, 언제 포켓몬 다 잡냐. 생각이 계속 변하고 있어요. 내가 이거를, 포켓몬을 과연 다 잡고 아르세우스를 잡을 수 있을지 점점 의구심이 든다. 모르겠다. 아, 리자몽만 내가 타고 다닐 수 있었어도 엄청 재밌었을 텐데. 사십오? 이 자식은 뭐 이지한데요? 아, 뭐야 이 자식아. 야, 이 새끼가. 야, 덩치 돼 너? 와우. 와우. 어어어. 어, 왜? 아, 내 등 좀 긁어주실. 안 죽죠? 어. 자, 스라크 절단. 스라크 절단 됐고요. 아, 뭐 이렇게, 이게 쬐까니가 이렇게 세? 아니, 왜 이렇게 세죠? 아. 하, 하, 아. 아, 스트레스 받아. 안 돼, 다행히 포켓몬이 다 죽어도 오케이. 야, 일로와, 째깐둥이. 야, 집에 가라. 야, 진짜 별것도 아닌 녀석이. 언제쯤 잘하냐고? 완전 잘했는데? 자, 저는 게임 잘합니다. 근데 지금 재밌으라고 이렇게 하는 거예요. 여러분 즐거우라고. 보는 분들이 즐겁게 시청하라고 좀 못하는 척. 배쓰나이 잡으러 가야겠다. 배쓰나이. 배쓰나이가 너무 까불어 나한테. 자, 됐다 됐다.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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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싸움 붙었고요. 아, 미친.
What the fuck, what the fuck, fuck. 안되겠다. 그냥 맵이나 뚫을게요. 아, 가다보면 또 나올 거요. 그쵸? 어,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잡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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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아. 아, 왜? 도망가, 가가가가, 가가가가, 도망가, 가가가가, 꺼지라고. 음, 가자, 그냥. 잡지마, 잡지마. 버려. 야, 아르세우스 잡지마, 그냥. 제, 제 완전, 제 황제 펭귄 있거든요? 육십구? 이지한데. 패스. 아, 싸울까? 싸워, 싸워? 싸워? 아니, 싸우자, 싸우자. 아니, 안 잡아도 돼, 얘. 이길게요. 아이씨, 까마가! 꺼져! 내, 내 스라크 겁나 세거든요? 어? 왜 다 세모야? 와우, 단 거야? 진짜 스트레스 받는다. 아, 등 좀 긁어주실! <laughs> 어디 갔냐고? 여기 있다. 자, 일단 잠 먼저 자자. 커여워. 미친, 뭐해? 안 죽죠? 야호! 어차피 좀 이따 싸우면 되죠? 어, 어쨌든 제가 끝까지 가면 제가 이기니까. 안 졌어, 안 졌어. 나 포켓몬도 살아있어. 어? 저 자식 슈퍼 팽돌이? 바로 잡았죠? 슈퍼 팽돌이. 무친. 야! 돌머리 깡깡. 돌머리 깡깡 왜, 왜 안 죽자? 왜 안 잡혀? 잡혔다. 돌머리 깡깡. 자, 뽀뽀니끄로. 뽀뽀. 뽀뽀, 뽀뽀. 뽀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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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업. 뽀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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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업. 뽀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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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업. 아닌가? 그건 뽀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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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뽀삐. 아, 이건가? 뽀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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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pick me, pick me, pick me up. 뽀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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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pick me, pick me. 아, 아. <laughs> 배치기 배치기 다이. 배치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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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배 배치기.
내 귀를 닫고 세상 사고 내 맘 한 길로 나를 믿고 회사 믿고 내 맘 한 길로 한서보다 이상이 다 앞서 나났어. 끝났어. 팔자가 사나워서 내 끝내는 하나만 이건 어쩌란 말이야.
배치기 이제 뭉 뭉님이 아마 그 목소리 두꺼우신 분이 뭉님이야. 뭉님은 아프게 아프게 해야 돼요.
아,
이런 느낌으로.
아, 아, 내 귀를 막고 세상 닫고 내 맘 한 길로.
이렇게 하면 된다. 아프게 해라. <laughs> 잡았쭈 푸훗 이지 이지야. 내 귀를 의심했다고요?
내 귀를 막고
뽀뿌니끄 올라가라. 올라가자 하늘 위로. 오라워너 두루루루루미 오라워너 두루루루루미. 뭐 진화를 좀 할까? 돈가스 절단기 진화. 아, 아, 돈가스 절단 진화. 으아, 으아, 우와, 핫썸 됐다. 핫썸. 돈가스 망치가 생겼죠? 얘 이름 뭐 할까? 이름 바꿔야 돼. 개명, 개명해주죠. 근데 저거 손이 너무 찝겠는데? 아, 정했다. 자, 마라롱샤로 할게요. 마라롱샤 확정. 자, 돈가스 절단기에서 마라롱샤가 됐습니다. 자, 마라롱샤 몰라요? 그 있잖아, 그거. 그 중국 음식. 그, 이거. 그 꽃게, 민물가재. 헤헤헤, 마라롱샤! 잘 지냈어? 이 자식 눈빛이 참 맘에 들어. 오케이, good good good! 마라롱샤. 야, 너 안 추워? 너는 춥지도 않은 거야? 뭐, 나한테는 오히려 더운 수준이야. 우리 선생님이 계신 곳은 여기보다 훨씬 더 추웠거든. 그래, 네 마음대로 생각해라. 아무튼 어디로 가면 되나? 선생님은 항상 같은 곳에 계셔. 아까부터 선생님 선생님 하는데 루프씨 말하는 거지. 어디냐고. 여기보다 더 추운 곳이면 빙괴가 있는 곳이지. 어디겠어. 그러시단다. 아유, 가자 준선유.
아따, 말이 안 통한다. 야! 사람을 두고 어디가? 이러니 시간이 쫓겨서 빨빨거리는 녀석들은 마음에 안 들어. 준선유도 조심해서 빙계로 오도록 해. 오늘 더빙 컨디션이 좋은데요? 아, 나쁘지 않아 컨디션. 야, 뭐야 넌 또. 블레이방구. 진짜 얘 뭐야? 얼음 귀신? 참네. 얼음 커신. 이 새끼가. 식스 이에일 얼음 커신 다이. 야, 마라롱샤 가자. 첫 등장이야. 마라롱샤. <laughs> 마라롱샤. <laughs> 왜 이렇게 등장해? 마라롱샤. 야, 뭐야? 프랑키. <laughs> 프랑키인데요? 인간 프랑키? 하, 우선 제 소개를 하죠. 내 이름은 루프 프랑키입니다. 자기소개는 더 필요 없겠군요. 그럼 어서 포켓몬을 꺼내시죠. 저의 얼음처럼 스쿼트 보이십니까? 저는 프랑키입니다. 아이씨, 뭐야, 익숙한 녀석이잖아. 뭐야, 비겁하게 또 둘 다 꺼냈어? 아, 역시 내 추루용 피카츄 잘 살죠? 얼음 커신. 아! 하하, 등 좀 긁어주실? 가자, 등 좀 긁어주실? 돼지식이라고. 헤헤헤헤. 헤헤헤헤. 돼지시라굿. 왜 살았어? 급소에만 맞지 마라. 아, 버텼어. 안 돼. 버텼어. 제발 잠자. 미친놈아. 야, 몇 대를 때리냐고. 안 돼. 아, 그만해 이것들아. 또 자. 야, 그거 좀 그만 써라. 야, 니들 몇 대를 때려. 그만 때려.
다시. 내 모든 포켓몬 다시 살았다고. 잠깐만요. 저와 승부하지 않으면 인정할 수 없습니다. 전 스쿼트나 하겠습니다. 이, 얼, 산, 스, 이, 얼, 산, 스. <laughs> 이 허접이들, 나 여섯 마리 다 데리고 왔다고. 안 아프지롱. 마라롱샤 엄청 딱딱하거든. 시저 크로스. 서걱. 오케이, 반피. 자, 마라롱샤의 희생으로 저의 이길 가능성이 엄청 올랐죠? 자, 블레이방구. 아까 너의 힘을 못 보여줬구나. 이번에야말로 보여주자. Good. 백기야행 다이. 여러분, 이 사람은 괜찮을 것 같습니다. 크레베이스를 진정시키겠다면 영원한 얼음을 가지고 왕의 터로 와주세요. 응? 사비? 뭐야?
천리 하늘로 다 봤던 나랑 술래잡기 하자. 내가 있는 곳까지 올 수 있을까?
당신은 사비를 쫓아가지죠. 이, 얼, 산, 스, 이, 얼, 산, 스. 저는 그동안 훈련 운동 좀 하고 있겠습니다.
만나서 반가워. 내 이름은 사비. 무슨 소리 하려는지 이미 알고 있어. 크레베이스를 진정시키기 위해 워글의 힘을 빌리고 싶지?
그래, 좋아.
만약 네가 나를 잡을 수 있단 말이야? 가자, 워글.
워글 워글리 띠띠띠띠띠띠띠띠. 존선유. 그거 알죠? 사비가 중국어로 욕인 거. 사비 사비.